시편 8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79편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10절부터 11절 말씀을 합독하고 시편 79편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편 79편 10절 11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자녀는 무조건 잘 될 거라는 생각이 있습니까? 교회는 망하지 않고 교회가 하나님의 보호 속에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예, 어떤 경우에는 맞을 수 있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또 세상으로부터 고통을 받고 이 정도로 교회가 핍박을 받나 싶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코로나 사태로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질타와 조롱을 많이 받았습니다. 성도라면 상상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그냥 외면해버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교회가 그런 조롱을 당하더라도 교회가 갱신하고 바뀌기를 원하고 성도가 성도다워지고 교회가 교회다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부족할 때 비판하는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이게 우리의 모습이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정말 기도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읽고 있는데 예레미야서가 그런 거잖아요. 정말 범죄한 이스라엘, 특히 남유다를 향하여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런 말씀들이 결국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거든요. 하나님은 왜 주십니까? 회개하라고 주신 거란 말입니다. 우리가 돌아설 수 있다면 가장 복될 줄로 믿습니다. 자, 시편 79편은 시편에 이렇게 좀 기록되어 있는 총 6편의 민족 애가 중에서 네 번째 시입니다. 그래서 44편, 60편, 74편, 79편이고요. 또 뒤에 80편과 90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본시는 BC 586년에 있었던 바벨론의 예루살렘 함락으로 인해서 남유다 왕국이 멸망을 하게 되는데 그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시에 나오는 저자의 아삽은 다윗 시대 때 아삽이 아니고 아삽의 후손으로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저자와 저작 배경이 이렇게 같은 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시편 74편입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의 멸망 사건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는 사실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민족의 구원을 호소하는 부분에서는 시편 74편과 이렇게 공통점이 있습니다. 근데 차이점은 뭐냐면 시편 74편은 하나님의 선택과 언약에 근거한 하나님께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을 호소하는 내용이 주조를 이뤘다면요. 이 시편 79편은요. 민족의 비극적 참상에 대하여 애통해하며 하나님께 이스라엘 민족의 원수들에게 복수해달라고 탄원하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편 79편의 내용을 좀 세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1절부터 4절입니다. 이민족이죠. 바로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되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 처참하게 도륙을 당하게 되고요. 그 시신이 능욕을 당함으로써 다른 민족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탄식조로 지금 이렇게 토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1절을 제가 볼게요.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이게 1절이 바로 뭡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지금 성전이 지금 약탈되고 완전히 파괴되어 버린 예루살렘 멸망 직후의 상황을 지금 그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마지막 보루로 생각했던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무참히 짓밟히고 파괴되는 이 광경을 목격하면서 엄청난 충격에 사로잡히고 다급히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모습이죠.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럴 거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죠? 자, 2절 3절입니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그러니까 참으로 눈을 뜨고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처참한 광경인 거죠. 지금 뭡니까? 지금 이 시체를 매장할 수 없는 겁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걸 가지고 이제 뭐라 했냐면요. 예레미야 애가 2장 11절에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런 표현을 썼어요. 이 정도로 고통스러웠거든요. 4절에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지금 이게 그럴 수 없더라고 생각됐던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은 참신이시고 천지의 주재이시고 또 하나님은 당신이 택하신 백성들에게 뭡니까? 분명히 역사하시고 사랑한다고 말씀하셨고 그것에 대한 자랑스러움도 있었는데 지금 열방 민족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택함 받은 영광스러운 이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지금 바로 지금 멸망받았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져 버린 겁니다. 얼마나 지금 비참한 일입니까? 어떤 의미에서 교회가요, 교회답지 못하고 교회가 다른 쪽으로 본질을 놓쳐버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받았던 핍박은 너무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받는 핍박이고요. 우리는 지금 너무 변질돼 버렸기 때문에 받는 핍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5절부터 9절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또 은혜를 내려달라고 호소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5절을 볼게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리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며 이 시를 지었고요. 소망이 전혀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은 역사해 주실 거라고 믿고요. 영원히 노하지 말아달라고 질투가 불붙듯 하시지 말아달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 시를 쓰고 있습니다. 6절 7절입니다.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지금요, 오히려 주의 진노를 쏟을 대상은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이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야곱, 이스라엘을 삼키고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던 민족들에게 노를 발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8절 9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분명히 여기 지금 뭐합니까? 이스라엘 민족 자기 나라를 뭡니까? 긍휼히 여겨달라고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 이스라엘의 그 가련하고 불쌍한 모습들을 그러니까 가련하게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나와요. 9절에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뭐 때문에요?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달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 또 우리를 도와달랍니다. 왜입니까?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건져달라고, 사해달라고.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걸 보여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우리의 이름이 아니라 당신의 이름, 당신의 나라, 당신의 뜻을 위하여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끝으로요, 10절부터 13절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이스라엘 민족의 원수들에 대하여 보수하여 주실 것을 간곡하게 탄원합니다. 10절에요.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우리에게 이런 답답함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를 보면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지금 한다면 안 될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함부로 죽이고 핍박한 자들이 망하는 모습을 이방의 많은 나라들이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하나님의 이름을 땅에 떨어뜨리는 자들에게 어떤 일이 있는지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우리가요, 그 정도로 믿음으로 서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11절입니다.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갇힌 자의 탄식이 뭔지 알겠죠? 이 바벨론의 침공으로 포로되고 갇히고 묶인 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지금 이 예루살렘의 멸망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비참함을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탄식합니다. 그것을 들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게 그거니까 그 기도를 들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해달라. 하나님, 멸하기로 했던 그 자들의 회개의 기도를 들으시고 멸해달라. 그러니까 회개시켜, 다시 말하면 뭡니까? 멸하지 않고 사해달라, 용서해달라, 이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때 하나님은 벌을 내리게 됩니다. 근데 언제 그 벌을 내리지 않으시느냐? 회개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12, 13절입니다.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결국은요, 우리를 비방하는 것은 주를 비방하는 거니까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아달라고 기도하고 있고요. 우리는 주의 백성이고 주의 목장의 양이니만큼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는 그런 민족으로 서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예요. 우리가요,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언약을 성취하는 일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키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세요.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과거부터 그 뜻은 계속 같은 방향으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 뜻을 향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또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정말 안 될 것 같아도 믿음에 순종하고 믿음의 선택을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이 민족 애가를 지어 부른 것처럼 정말 교회의 현실을 두고 기도하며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저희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우리의 다른 문화, 다른 것에 뺏긴 마음들을 잡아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